부산이 해양수산부 이전을 통해 대한민국, 나아가 동아시아 해양수도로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부산 경남 더 자랑스럽게. 이번 순서는 해수부 부산 이전을 계기로 달라질 부산의 미래를 김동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하루 육만 개의 컨테이너가 오가는 부산항, 이백육십 개가 넘는 정기 노선을 통해 세계로 뻗어나가는 대한민국 해양 물류의 관문입니다. 국내 최대 무역항이 있는 해양수도 부산에 해양수산부가 출범 이십구 년 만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부산을 찾은 이재명 대통령은 해양수도 부산 시대의 개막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부산과 동남권 발전이 대한민국 균형 발전과 지속 가능한 성장의 열쇠라는 자세로 범정부 차원의 역량을 총집중할 것입니다.
바다와 맞닿은 현장에 해양행정의 컨트롤타워가 들어서면서 부산의 위상은 한층 더 높아졌습니다. 특히 해수부의 부산 이전으로 북극 항로 사업에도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당장 내년 북극 항로 시범 운항이 예고된 가운데 부산은 환적과 스마트 물류의 중심지로 도약하게 됩니다.
부산이 대한민국 해양 수도로서 위상을 다시 한번 확립을 하게 됐고요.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글로벌 허브 도시, 글로벌 해양 허브 부산의 꿈을 활짝 펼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었습니다.
부산에 본사를 둔 국내 유일의 해양금융 전문기관 해양진흥공사도 북극 항로 개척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극지 항로 시범 운항과 쇄빙선 도입을 위한 선박금융 지원 등 북극 항로의 상업 운항을 뒷받침할 계획입니다.
본연의 업무인 해양금융 업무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 해양산업의 친환경 전환과 또 해양산업의 디지털 전환, 부산이 해양 수도로 발돋움하는 데 역할을 할 생각입니다.
해양수도 부산의 핵심은 단연 부산항입니다. 천팔백칠십육 년 부산포로 근대 개항한 이후 천구백칠십 년대 컨테이너 터미널 개장과 이천육 년 신항 개장을 거치며 부산항은 세계적인 항만으로 성장했습니다. 개항 백오십 년을 앞둔 부산항은 세계 이 위의 환적항이자 세계 칠 위의 컨테이너 물동량을 보유한 항만입니다. 해수부 부산 시대를 맞아 부산항만공사의 역할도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친환경 선박 벙커링 기지 구축과 진해 신항 추진, 북항 재개발과 크루즈 산업 활성화까지 해수부와의 긴밀한 협력이 요구됩니다.
부산항의 경쟁력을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디지털 혁신을 통해서 더욱더 어, 효율성과 생산성이 고도화될 수 있도록 어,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한편 국내 최대 수산물 위판장인 부산 공동어시장은 물류 자동화 시스템 도입 등 현대화 사업으로 오십 년 만에 변신에 나섭니다. K해양강국의 초석이 될 해양수도 부산, 해수부 부산 이전이라는 역사적 전환점과 함께 새로운 도약의 출발선에 섰습니다. KNN 김동환입니다.